잠깐 지금 아니에요. 지금 아닌데 태주 끝났잖아요.
뭐 해요?
뭐야?
저 끝났어요.
어?
우리들의 남진.
네.
네, 그때 나태주 오빠한테 져가지고 이번에 태권도랑 복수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준비했어요.
복수의 칼날을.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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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여기 동생들 아니야? 뭐야 뭐야, 나태주 4명이야.
뭐야?
형팀 아니야? 형팀 애들 아는 사람이지.
우리 애들이야. 우리 애들이잖아, 우리 애들.
같은 팀? 같은 팀이잖아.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
아, 이거 뭐야?
야, 니네 뭐해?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
아, 이런 식으로 할 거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아이고 참나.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뭐야?
됐어. 와, 됐어.